일단은 계획한 대로 잘 진행되고 있어요. 이진영은 2022년 4월 기아 타이거즈에서 한화로 트레이드됐다. 당시 한화는 투수 김도현을 내주고 기아로부터 외야수 이진영과 투수 이민우를 영입했다. 이진영은 트레이드 후 두 번째 시즌인 2023년에 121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4푼 9리 10홈런을 기록하며 한화 외야 경쟁에 본격 합류했다. 수비 능력과 주력이 탄탄하고 장타력까지 갖췄다는 평가를 받았다. 1군 주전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였지만 이듬해 부상 여파로 42경기 출전에 그쳤고 타율은 2할 4리에 머물렀다. 시즌 종료 후 이진영은 반등을 위해 피나는 노력을 기울였다. 일본 미야자키 피닉스 교육리그에서는 12경기 동안 타율 3할 2푼 5리, 40타수 13안타, 1홈런 5타점으로 활약했으며 일본에 남아 마무리 캠프까지 소화했다. 스프링 캠프에서도 강도 높은 훈련을 거듭하며 2025년 시즌을 준비했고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다. 아직 확실한 주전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외야 한 자리를 꾸준히 지키며 안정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다. 이진영 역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 그는 시즌을 마치지 않은 상황에서도 꾸준한 훈련에 대해 아직 시즌이 끝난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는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 타석이나 수비 시 나를 믿는 마음이 예전보다 강해진 것 같다. 흥분하는 일도 줄었고 타석에서 준비한 대로 해나가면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것 같다고 말했다. 최근 타격 페이스는 더욱 상승세다. 지난 23일 부산에서 열린 롯데전에서는 좌익수 겸 6번 타자로 선발 출전해 1회 초 만루 찬스에서 2타점 1루타를 터뜨리며 기선 제압에 앞장섰다. 7회에는 정확한 송구로 2루 주자 나승엽을 홈에서 아웃시키기도 했다. 이 경기는 한화가 6대4로 승리했다. 24일 롯데전과 25일 KT전에서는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27일 경기에서 방망이가 다시 터졌다. 6번 타자 겸 우익수로 나선 그는 2회 말 무사 2루 상황에서 안타를 쳤고 3회 말에도 2루타를 추가했다. 7회 말에는 선두타자로 나와 다시 2루타를 날린 후 대주자 이원석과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다. 이후 희생번트와 심우준의 적시타로 한화는 추가점을 얻어 4대3 승리를 거뒀다. 22일부터 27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진영은 4경기 타율 3할 6푼 4리로 팀 내 최고 성적을 올렸다. 최근 10경기에서도 타율 3할 3푼 3리를 기록했다. 27일까지 총 21경기에 출전해 시즌 타율은 3할 1리를 유지하고 있다. 한화 팬들은 이진영이 타석에 설 때마다 넌 이진영이다라는 가사의 응원가를 열창한다. 선수에게 큰 자존감을 심어주는 응원이다. 이진영은 많이 응원해주시고 좋게 불러주셔서 기분이 정말 좋다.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다. 투, 타 모두에서 맹활약하며 한화 이글스 창단 이래 새로운 역사를 쓴 외야수 이진영이 통렬한 2타점 적시 2루타보다 위기를 끊어낸 홈 보살에 더 큰 만족을 드러냈다. 한화는 지난 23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정규시즌 원정경기 총 관중 19,376명에서 롯데 자이언츠를 6-4로 제압했다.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가 6이닝 8피안타 무사사구 12탈 3진 2실점으로 시즌 3승째를 거두며 한화 구단의 역사에 새로운 한 획을 그었다. 13일 문동주를 시작으로 코디 폰세 와이스 류현진 엄상백 문동주 폰세 와이스로 이어진 선발 투수 8연승은 1986년 창단 이래 처음 있는 일이다. 창단 이래 대기록을 세우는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승부처는 한화가 6-3으로 앞선 7회 말 2사 2, 3루 상황. 윤동희의 안타가 좌익수 이진영 쪽으로 향했고 3루 주자 빅터 레이예스가 홈을 밟은 뒤 2루 주자 나승엽까지 쇄도했다. 이때 이진영이 정확한 송구로 나승엽을 아웃시키며 이닝을 끝냈고 이후 롯데는 추가 득점 없이 4-6으로 패했다. 이진영은 타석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날 6번 타자 및 좌익수로 선발 출장한 그는 3타수 1안타 2타점 1볼넷 1득점으로 공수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1회 초 1사 만루에서 찰리 반즈의 세 번째 직구를 공략해 우익선상 2타점 적시 2루타를 터뜨렸고 5회 초에는 볼넷을 골라내며 클린업과 하위 타선을 연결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 경기 후 취재진을 만난 이진영은 에이스가 등판한 만큼 초반부터 점수를 많이 내야 한다고 생각했다며 첫 타석에서는 변화구가 많이 올 것 같아 대비했는데 첫 두 개 체인지업 가 변화구여서 확신을 가지고 임했다. 3구째는 직구가 들어왔지만 자연스럽게 반응했고 코스도 운 좋게 잘 맞았다고 소감을 밝혔다. 1회 적시타보다 7회 홈 보살에 더 큰 만족을 표했다. 이진영은 7회 말 당시 분위기가 이상하게 흐르고 있었는데 내 홈 보살로 그 흐름을 끄는 것 같아 더 기분이 좋았다. 벤치에서도 적시타 때보다 홈 보살 때 더 크게 환호해 주셨다고 웃으며 말했다. 초반 타격 부진에 시달렸던 이진영은 어느새 시즌 18경기 타율 0.289, 45타수 13안타, 1홈런 8타점, 출루율 0.353, 장타율 0.444, OPS 0.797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탔다. 이진영은 앞뒤 타자들의 타격감이 좋아져 나도 편하게 내 플레이를 하려 한다. 아직 시즌이 끝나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계획대로 잘 풀리고 있다.
덕분에 타석과 수비 모두에서 자신감이 생겼고 흥분도 덜하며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고 힘주어 말했다. 한화 이글스 외야수 이진영이 팀의 8연승과 2위 도약을 이끄는 완벽한 활약을 펼쳤다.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경기를 주도하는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한화는 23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3차전에서 6-4로 승리했다. 팀 최초로 선발 투수 8연승을 기록하며 3위에서 2위로 올라섰다. 이진영은 경기 후 현장에서 취재진과 만나 1회 초 첫 타석에 들어설 때 반즈가 변화구를 많이 던질 것 같았다며 체인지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직구가 들어와서 무의식적으로 방망이를 휘둘렀다. 운이 좋아 안타가 됐던 것 같다고 돌아봤다. 이어 1회 초 2타점 2루타보다 7회 말 수비 때 보살이 더 기뻤다며 게임 흐름이 묘하게 넘어가려는 찰나였는데 끊어낸 것 같아 적시타보다 보살이 더 좋았다고 웃으며 말했다. 이진영은 지난달 20일 2025 시즌 개막 이후 꾸준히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이날 롯데전까지 18경기 타율 0.289, 45타수 13안타, 1홈런 8타점, OPS 0.797로 준수한 성적을 기록 중이다. 이진영은 최근 한화 주축 야수들이 연달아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자신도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타석에 설 수 있다고 했다. 팀 분위기가 좋은 만큼 타석에서도 과감하게 스윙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이진영은 오늘 선발은 에이스 와이스였다. 초반부터 집중해서 점수를 많이 뽑아야 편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1회 초에 빅이닝을 만들어 기분 좋게 경기를 풀어갔다고 말했다. 또한 팀 타자들 전체가 타격감이 올라왔다. 앞뒤 타자들이 다 잘 치다 보니 내가 못 치더라도 뒤에서 이어줄 거라는 믿음이 생겼다며 그래서 타석에 들어설 때 편하게 내 할 것만 하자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다고 덧붙였다.